녹화 시작. 녹화 시작 해버리고 일단 오늘 패치를 바로 보여드려.
아니 진짜 펫 갖고 싶다고 나.
오늘 패치를 먼저 보여드려요.
펫 갖고 싶다고 나.
펫 뽑길 바람.
아 지엔장 펫 진짜 갖고 싶다고.
오늘의 패치, 미니 패치. 가챠 박스에서 미란다의 머리 깃털 장식, 깃털 머리 장식, 마이크 지팡이.
<clears throat>
마이크 지팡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마이크 지팡이 떴는데 이렇게 생겼는데 보여드려요?
얍. 한번
요렇게 생겼거든요. 보이세요? 마이크 지팡이가 요거거든요.
아 진짜 퍼킹이네. 뭐야 저거.
<laughs> 휘었거든요.
마이크가 왜 휘어있음?
마이크 휘었거든요.
그리고 꼬마 미란다 워티, 넵튠의 왕관, 플루토의 검, 우라노스 지팡이,
저 코브라 지팡이 아님 코브라 지팡이.
이게 깃털머리 장식.
태양망치.
깃털머리 장식 같고 우라노스의 지팡이.
이렇게 쭉 쓸만한 거 이거 타락한 아멜리아하고 구원받은 로안 둘밖에 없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왕관.
그리고 해봤자 미란다 워티. 근데 미란다 워티 이 아줌마를 좋아하는 유저가 있을까?
아 보라머리 장식 보셨어요? 이게 뭐야?
보라머리 장식?
봤어요?
아
진짜 개빡치지 않아요? <laughs> 개빡치지 않아요?
진짜 개 레전드.
<laughs> 근데 요거 좀 귀여움.
그리고
어 물거품 떴다.
<laughs>
물거품 바로 떠.
오 축하 축하.
오 나이스. 추추추추. 추추추추.
여우 너구리 모자 괜찮을 것 같고,
여우 너구리 모자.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커? 모자가 왜 이렇게 커?
레빗 버니 날개 좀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그래.
아 나는 거는 못 끼는구나.
그리고 황제 용암 날개 나오고, 야누스, 진짜 야누스.
화성의 망토 뭐야 이 쓰레기.
아 진짜 야누스 떡락해버렸다. 진짜 아깝다.
뭐야? 이거 얼굴이었어? 졸라 너무하잖아.
그다음 이번 레어는 물거품. 그리고 메드레이 이벤트 다시 시작.
진짜 너무하잖아.
환영왕은 1, 2, 3층 화장실에서 메드레이 졸라게 잡아.
진짜 너무하잖아.
아 근데 메드레이 펫, 아 근데 이거 메드레이 펫 이거 되게 그거 아닌가?
너무하잖아.
그 320제 펫이 아니라 그냥 스킨 아닌가?
그냥 졸라 별론데. 10개만 더 사.
모르겠네. 그리고 펭귄 가방 이벤트 다시 하고,
아니야, 10개만 더 사자. 20개 까봐.
그리고 별지팡이, 달지팡이, 폴라도 사용 가능.
나 펫.
레나 티켓 새로운 게 나왔는데, 글쎄 모르겠다. 옵션이.
아니, 이거 펫. 오, 떴다! 타락한 아멜리.
축하 축하.
오 축하 축하.
야호!
원래 1월 패치 약 그거 스킨들이 분해 안 됐던 게 분해 가능해지고.
야호! 타락한 아멜리!
아, 난 오늘 승천했어. 만족.
축하 축하.
와, 뭐야 이거? 대지의 부적? 헤드네.
물거품, 눈발, 봄, 별, 벚꽃버블 밑에 이펙트 및 목도리 아이템.
아, 거짓말 치지 마세요. 물거품 안 떴음. 물거품 없음. 어, 뭐야 이거 날라다니네요?
개인 상점에서 가능.
어, 뭐야?
뭐가 또 날라다녀?
어, 이거 하늘 보여.
어, 뭐야? 그거 뭐야?
이거 위에. 이거가 헤드임.
그거 뭐야? 뭐해?
보이죠?
뭐야?
대지의 부적. 봤어요?
돼지의 부적임? 저게?
어. 이거 대지의 부적.
저게 뭔데?
대지의 부적이 떴어.
어디서 나온 거야? 저게 좀 레전드인데?
스킨 박스.
스킨박스에서?
응응, 네네.
스킨박스에서 돼지의 부적이라는 게 나와?
네.
<clears throat>
어?
돼지의 부적.
대지의 부적 여기엔 없는데?
응, 여긴 없는데?
여긴 없는데.
지수 또 이거 잘못했구만 이거. <laughs>
그렇구만. 뭔지 모르지만 하나 럭키 비키 해버렸고. <laughs>
어, 근데 이쁘다.
뭐예요 근데 대지의 부적이? 저 흰 색깔 천사?
근데 이쁘다. 네네, 이쁘다.
음.
머리 위에서 날라다녀.
우와. 아, 오, 신기하게 생겼네.
그러니까 이쁘다.
아, 헤드구나.
네, 헤드예요. 이쁘다.
켄터키 거리 마법 공격 회피 탐지 합성 오케이.
거짓말 치지 마세요. 이거 물거품 안 나옴. 물거품 없는 아이템임. 내가 이 정도 깠는데 안 나왔다?
아, 원래 레어가 쉽게 나올 줄 암?
물거품 물거품 안 나온 아이템임.
원래 안 나온 아이템이.
나 이 진 나 이 뭐야, 나 머큐리 보안경에 두 개나 뜸? 아. 우리 태기 오면 줘야겠다.
이거는 저번 그 이벤트, 저번 패치 내역이었고, 그리고 이번 스킬 밸런스 패치를 봐봅시다.
태기 오면 줘야. 아싸.
기존 캐릭터 제조 방법.
뭐야 이게 검이야? 이딴 검이 어딨어. 이딴 건 검이 아니야. 이딴 검은 없어.
주요 전제, 디버프, 스킬 밸런싱, 방해 공작, 지속 시간이 줄어들었습니다. 브루네이의 주먹, 디버프 지속 시간이 줄어들었습니다. 무장 해제, 무장 해제는 개수가 100%로 늘어나고 지속 시간이 줄어든다고?
와. 타락한 아멜리.
일단 디버프는 30초로 그냥 똑같이 만들었는데.
어떡해, 타락한 아멜리 너무 이쁘게 생겼다.
귀여운 고양이 모자 개쓰레기네. 전혀 귀엽지 않네.
아니 보라 머리 장식이 개빡치게 생겼다니까 이거.
아, 완전 이거 뭐야, 이거 불가사리야 뭐야.
<laughs> 개빡 개빡치게 생겼다니까 이거.
스컹크 주머니 너프 받았네.
개빡치게 생겼어 이거. 여우 너구리 모자 좀 귀여움.
스턴 6초로 줄어들었네.
이거 좀 귀여움.
갑부 개수 100%로 늘어나버리고 지속시간 늘어지고.
이거 좀 귀엽게 생겼어요.
디버프는 30초로 이렇게 딱 똑같이 해놓은 게 좋은데?
아, 이렇게 된 김에
방부
또 뭘 까볼까?
구원받은 로안까지 한 5트 만에 한번 까봐? 이것도 한 5개만 까봐? 가보자이.
체임버 흡혈 스킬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
응. 응, 안 떴죠? 아, 개같이 망했죠?
흡혈을 쿨 타임 60초에 지속시간 10초로 이제
아, 진짜 머큐리 보안경 진짜
그냥 재도전할 때 그냥 그거 하라고 다시 갔다 오지 말라고 해놨네.
갖다 버리고 싶네, 이거.
워프도 시전시간 3초에서 5초로 줄어들고.
제타 스컬랩? 아, 제타 스컬캡?
아, 원래 이거 워프 진짜 개빡쳤는데 폴라로 잡을 때.
이거 뭐야?
폴라 안 그래도 얘네 시전 시간이 겁나 길어가지고 이거 스킬 쓰다가 계속 보내졌는데 이제 그럴 필요 없겠네.
오. 오!
덜 그러겠네.
제타 스컬캡.
좋은데.
요거 언니 주면 좋아하실 것 같이 생겼다. 언니가 좋아할 것 같아.
몬스터 저항 조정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 곰 밸런스 의지의 방패 20%로 너프, 철벽방어 원인 탐구 후 너프, 최고의 방패 개인 40% 너프, 파티 50%로 너프, 쿨타임은 버프, 지진망치 1초로 버프 하지만 데미지는 너프, 감지 비율을 바꿨습니다.
<coughs>
고속낙하 감지력 비율을 지진의 힘으로 교환.
아, 근데 타락한 아멜리
교환 절반 감소? 너프인데 <laughs> 어쩔지 모르겠다. 일단 돌려봐봐. 해머일 버프, 시전시간 0.5초 좋아.
이렇게 까봐.
폭주힐 10초.
해멀 좋음? 좋아졌음?
아, 해머일 일단 이거는 버프인 것 같은데.
오! 와타시 물거품 개또다제.
축하 축하.
뭐야, 이렇게
축하.
오버스윙 버프.
생겼어?
오버스윙 좀 이따 한번 써봐야겠다. 얼마나 될지. 일단 크레이지 해머는 너프 라는 결과를 갖고 옴.
또 마그마 용암 날개? 새끼용 뭐야? 에! 뭐야, 돌려줘요. 에! 별론데. 펄럭이는 검은 야누스의 날개가 갖고 싶어가지고 까본 건디. 뭐야, 돌려줘요.
그렇게. 그리고 상자를 까야지.
상자 까줘야지.
하프 엔젤 날.
10개.
예.
10개 까줘야지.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10개 까야지, 까야지.
안녕.
스킨박스, 노란 테디 리본 모자,
마녀님, 마녀님,
<laughs>
크로우, 보라 머리
제가 늪지대
네.
장식, 개킹 받는 거, 테디 리본 모자, 크로우, 파란 테디 리본 모자, 여우너구리 모자 두 개 떴어요.
제가 늪 아. 어? 크로우 떴습니까?
하프 엔젤 모자, 빅 리본 날개, 황제 염소 모자.
아. 크로우.
이 염소 모자 개킹 받게 생겼겠던데?
오.
역시나 어림도 없지.
크로우.
이게 뭔데 이거?
크로우 좀.
나 크로우 3마리. 원래 크로우 있었어 하나가.
오! 뭐야 당신 크로우 뭐야?
그 다음 가차박스, 태양망치, 비너스 목도리, 달의 목걸이, 주피터 보호건, 미란다 비단 목걸이, 마이크 지팡이, 코카투 방패, 꼬마 미란다, 우라노스 지팡이, 머큐리 보안경 전망해버렸습니다.
아니 난 펫이 안 떠요 아무리 까도.
진짜 이것저것 많이 뜨긴 떴는데 의미가 없었다.
아 나
<laughs>
아 나 아 나 저거 야누스의 날개 아니면은
뭐야 이거? 왜 이거 머큐리 보안경 이거 뭔데?
아 그거 개별로지 않아요 진짜?
이거 왜 마스크야?
아이 헤드라니까요. 그거 진짜 개 진짜 죽방이 절로 마렵다니까.
이 마스크야 마스크. 얼굴.
마녀님 제가 늪지대 땅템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얼굴인데 개킹 받는데?
우와
그쵸?
얘
개킹받죠?
감사합니다.
이거 대각선으로 보고 있잖아. 얘 정면 보고 있는데 왜?
언 혹시 지금 늪지대 지금 깨십니까?
<laughs> 개킹 받는데?
아 아니요. 저 아직 그
안경 쓰레기같이 생겼네.
아 그렇구나.
뱀프 있어요.
그럼 나중에 늪지 밴프 끝내고 나서
안경 완전 별론데.
네.
오.
필요하실 때 말씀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비단 목도리는 이거고.
저도 오늘 늪지대를 졸라게 깨야 된다라는 사실이.
이런.
쥐엔장.
근데 저기 뭐냐, 천사 그 머시기 그거는 뭐라고? 어디라고? 스킨박스?
얍 얍 얍 얍 천사 여기 아 천사 로안. 내가 지금 악마 아멜리가 떴거든요. 악마 아멜리. 아멜리. 와 와타시노 아멜리짱. かわいい.
이게 가차박스?
아.
가차박스 10개만 더 까볼까? 그래도 가차박스는 까긴 까야 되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이게 사람이 좀 약간 그래도 조금 이런 이
아니 귀여운 고양이 인형 모자? 안 귀여우면 뒤지면 안 귀여우면 진짜 뒤져요 진짜.
가차박스 10개만
<laughs>
전혀 전혀 안
더 까고 진짜 오늘
와.
귀엽게 생김.
마무리해버려.
와 귀여운 고양이.
플루토의 검, 플루토의 검, 우라노스의 지팡이, 우라노스 지팡이, 구원받을 로아 나이스.
전혀 전혀 안 귀엽죠?
어?
비단 목걸이, 토성방패, 미란다 머리 깃털 장식, 미란다 깃털 머리 장식,
아! 아 아 내 로안 너 내 로안 내 글로 갔음.
<laughs>
미란다 머리 깃털 장식!
아.
미란다 저주받았네.
미란다 깃털 머리 장식 3개 나왔어. 3연타로.
<laughs>
맞아?
와우. 3 구 그래도 3 구네요.
아 내 네.
3 구임.
나 그래도 구원받을 로안 이거 얻었어.
아. 아 쥐엔장 내 로안 절로 갔네 길에. 아. <laughs> 내 로안 절로 갔네 길에.
로안 여기 있었노.
뭐 뽑고 계신 거예요?
아.
저희 오늘 패치된 스킨.
방금 나온 따끈따끈한 상자.
아.
미란다
어, 나도
아,
워티.
구경해야 되겠다.
아, 쥐인장. 나 로안, 나 로안 갖고 싶어가지고 지금 까고 있었는데.
꼬마 미란다 워티.
로안 줘, 로안, 로안. 아, 인벤토리가 가득 찼다네, 길에. 개빡치네. 이 쓸모도 없는 거. 지팡이.
아, 진짜 보라색 개킹 받음.
자, 데저트향
<laughs>
ELS 좀 켤게.
가자. 데저트향 가. 아, 뭐야, 이 쓸모없는.
머큐리 보안경 진짜 킹 받음. 근데 이거 왜 있는 거임?
인정.
회피 25 붙어서 잠깐 쓰긴 쓰겠다. <laughs> 공격 회피 민첩이 달려있다?
마이크 지팡이 싹 다 가라. 이거는 스킨으로서 가격도, 값어치도 없어. 이건 쓸모도 없어.
근데 무게 같은 게 하나도 안 달려있어. 아니야, 나 이제 더 이상 그만 질러! 그만 써, 그만 써! 이제 로그인해서 이걸 마켓에서 이제 좀 그걸로 바꿔.
맞아, 맞아. 그만 써. 플루토의 검, 태양의 망치.
귀여운 고양이 모자가 진짜 쓰레기다.
진짜 개빡. 아, 이제 보라머리 장식 이거는
일단 이렇게.